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산 시니어 클럽에서 꽃피우리 담당자로 있는 김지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꽃피우리 사업은 작년부터 시작돼가지고 약 열 개의 학교에서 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어, 그리고 학교에서는 이렇게 어, 화단과 꽃을 가꾸어 주시니까 이렇게 어, 정리도 되고 하니까 너무 그런 모습이 보기도 좋고 학교에서도 너무 좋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어머님들과 아버님들도 이 일을 하시면서 보람도 느끼고 어, 또 즐거움도 느끼시고 하십니다. 네, <laughs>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저희가 원래 꽃 모종을 이렇게 학교에다가 들여가지고 어머님, 아버님께서 심으시라고 이렇게 드리는데 이 꽃 모종 외에 어머님이 따로 개인적으로 또 씨앗을 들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심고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어머님도 이렇게 좀 또 뿌듯해 하시는 모습도 보이고 또 학교에서도 이렇게 또 좋아하시니까 이렇게 서로 또 좋은 모습, 어, 좋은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되게 이런 모습들이 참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마산 시니어 클럽의 꽃피우리 하는 채자, 외자, 순자입니다. 예, 전에는 강사 파견 에어커리어에 어, 어린이집에 에어커리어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거기 코로나 때문에 어, 어린이집에는 못 들어가게 돼가지고 학교에 들어오는 꽃피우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매우 좋죠. 어, 학교 측에서는 어, 어, 전부 다 꽃이 만발해서 아름답다고 하고 학생들도 어, 못 보던 꽃도 여러 가지 있어서 전부 다 어, 학생들이 너무 신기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봄에는 수선화, 여름에는 채송화, 가을에는 국화, 겨울에는 이제 화단 가꾸기로 합니다. 아, 예. A조, B조로 나눠서 A조는 네 명이고 B조는 세 명. 그 주격으로 합니다. 일주일은 A조하고 일주일은 B조가 하고 그렇게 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꽃피우리로 아름다워집니다.